첫 번째 챕터 1에서는 뭐에 대해서 얘기하냐면 요인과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하나의 용어 설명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기가 앞으로 이런 용어를 쓰겠다는 겁니다. 응? 그 요인은 팩터죠. 그리고 기능은 뭐죠? Function입니다. 요인은 일종의 요소하고도 비슷한 말이죠. 요소는 뭐 안에 들어가 있는 하나하나를 가리키죠. 그래서 일종의 부분인격입니다. 하나의 부분을 가리킨다면 기능은 부분을 조합해 놓은 것을, 그 기능이 우리 인간도 그렇잖아요. 여러 인격적인 요소가 합쳐져서 하나의 기능을, 정신적인 기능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능은 그 요인들이 합해져서 어떤 하나의 기능을 하는 거고 그 요인은 그 기능을 하게 되는 요소들이라는 거죠. 하나의 구성 요소를 가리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능을 구성하는 거다. 일종의 융심리학으로 말하면 부분인격이고 이것은 컴플렉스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기능은 부분의 조합이다. 그리고 이제 부분이 조합됨으로써 안정된 실재를 이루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적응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생존 방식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25쪽을 책을 보시면요. 이제 기능 이론을 이끌어내려고 한다. 그러면서 Theory of Function, 기능 이론이다. 그래서 인성의 요인이 있고 이 요인들이 조합해서 내가 인성의 기능이라고 부르는 안정된 실재를 생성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것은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정신기능이고 그 다음에 요인은 정신의 요소로 보면 되겠어요. 쉽게 생각하면 일종의 뭐라 그랬죠? 그 기능은 정신기능이고, 그죠? 그 다음에 요인은 정신의 요소 정도로 생각하면 쉽겠다. 그래서 요인과 기능이라고 명명한 용어의 의미와 내가 그 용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4번, 이제 그 3번의 밑에 가면은 정신분석 과정에서 기능의 변화를 관찰함으로써 새로운 요인을 연역해내고 기능이 변화하면 거기에 새로운 요소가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정신기능이 이제 달라지면 또 서로 다른 기능들을 구별할 필요가 있다. 우리 정신 내부에서도 기능들이 다양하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살펴보자. 그리고 4번에 가면 기능, function은 여러 요인이 함께 작용하는 심리작용이다. 심리활동이다. 그리고 요인, 팩터는 다른 심리활동과 함께 작용하여 기능을 구성하는 심리활동을 지칭하는 이름이다. 그래서 이제 일종의 요인은 그 요소하고도 비슷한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27쪽에 보면 요인은 서로 함께하며 기능의 부분을 이룬다. 어쩌면 그 각 그 요인들을 조합해 놓은 게 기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능 이론은 실현화가 그것을 나타내는 연역 체계에 더 조화되게 쉽게 한다. 그러면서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분석 이론의 유연성을 부여하고 특정 내담자에 대한 관찰을 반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기능 이론을 하는데, 정신 안에서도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이것이 어떤 상태로 드러나는가 그러면서 분류해보는 작업인 거예요. 일종의 우리 정신 안에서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그 기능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요소들이 그 안에 있고요. 그 요소들이 일종의 그 요인으로 보면 되겠어요. 좀 어려운 말을 썼는데요. 이 정도로 여러분들은 넘어가는 게 좋아요. 1장은. 그 다음에 2장은 뭐냐. 구체적인 이제 말이 나와요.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거죠. 뭐죠? 주의와 감지. 주의가 가로, 열, 세로, 행 그랬죠. 자, 좌표 보세요. 좌표. 좌표 내가 여러분에게 나눠드렸죠? 응? 좌표도 나눠드리고 또 이제 비온 인문에도 좌표가 있는데, 좌표에서 자, 가로 열이고 세로 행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세로는 사고의 발달 과정이고 가로는 사고가 어떻게 사용되는가를 나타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가로 열의 맨 처음 뭐죠? 정의죠? 가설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뭐예요? Psi. 이 psi는 거짓말이라고 그랬죠. 그 거짓말은 뭐예요? 단언해 버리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우울증이 있어 라고 단언해 버리는 거예요. 이게 거짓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우울증이라는 진단을 내린 즉시 그 외의 모든 것은 거짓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진실을 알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 단계는 psi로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나타난 게 뭐예요? 기재라고 그랬죠. 기재. 여기서는 기재가 감지로 돼 있어요. 감지. 그러니까 주의가 네 번째고 뭐죠? 감지가 세 번째죠. 이 notation을 여기서는 감지라고 그러는데 그 입문책에서는 뭐예요? 기재로 나왔습니다. 사실은 감지가 좋아요. 감지. 근데 나는 이것을 감지라고 하지 않고 어찌면은 이제 묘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Notation은 그 중요한 점을 이렇게 표기하는 거예요. Notation은. Notable, 영어에 notable 그러면 중요하다는 뜻이거든요. Notable. 그러니까 notation은 우리가 이제 상담자와 내담자하고 얘기하면서 중요한 정보인 거예요. 일종의 진실에 가까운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것을 자료를 얻는 것을 notation이라고 해요. Notation. 그래서 거기 보면은 뭐라고 그랬어요? 주기적인 의식활동의 결과를 저장하는 겁니다. 이것은 거짓이 아니라 또 정의를 내리는 것도 아니에요. 단순히 어떤 꿈의 자료를 듣는다거나 아니면은 내담자가 하는 스토리를 이제 판단하지 않고 듣는 거죠. 근데 그 내담자가 거짓으로 얘기하거나 아니면 방어적으로 얘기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것이 아닌, 예를 들어서 내담자 말에서 그 내담자가 해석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것은 되게 거짓됩니다. 근데 내담자가 솔직하게, 아, 나는 거기 가서 두려웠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진실한 거예요. 나는 그렇게 느꼈다는 거죠. 이것은 notation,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판단하지 않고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기억의 일부를 이룬다. 그래서 이제 감지라고 했는데 notation을 기재라 하기도 하고 표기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단계는 뭐죠? Attention. 이제 어떤 것이 이제 세밀하게 관심을 갖는 겁니다. Attention이라고 하는 것은. 자, 차렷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Attention please 그러잖아요. 그것이 그 attention이라고 하는 것은 딱 이렇게 긴장해서 그 관심을 딱 어느 곳에 집중한 겁니다. Attention이. 그 얘기는 뭐냐면 상담자가 뭐라고 그러는데 어 그래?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내담자가 의심을 품을 수도 있는 거죠. 응? 그래서 상당히 내담자가 주의를 갖는 거고, 그 다음에 탐구 정도 가면 이렇게 여러분처럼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제 탐구하는 척하죠. 네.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분석의 실패는 그 공부하는 사람한테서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분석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나름대로 자기 뜻대로 해석을 하려고 그러죠. 대부분 내가 경험한 것을 보니까 결정적인 꿈은 결정적인 사건을 얘기해 준다고 그랬지 항상. 그 결정적일 때 결정적으로 거부하더라고요. 꿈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을 해요. 그리고 늘 자기의 아픈 곳을 피해가고, 그리고 그것을 방어하는 식으로 유리하게, 꿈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한테 피해를 주게 해석도 안 되지만 누구한테 유리하게 하거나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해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절대. 꿈은 있는 그대로 봐야 됩니다. 어떻게 보죠? 있는 그대로. 느낌이 편하지 않으면 거짓말 하는 거예요. 본인이 꿈을 봤는데, 아, 이렇게 했는데 뭔가 느낌이 편하지가 않아. 그건 거짓입니다.
꿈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물과도 같아야지, 이것을 어떻게 어떻게 꽈 맞추고 뭐 이해하려고 노력했는데 뭔가 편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꿈하고 나하고 일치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은 머리가 작용한 거죠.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든지 자기 유리하게, 내가 볼 때 이제 어떤 사람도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아주 본인의 그 내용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꿈인데 탁 외면해 버리더라고. 그럴 때는 이제 구제 방법이 없어요. 더 이상 말이 안 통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말을 가장 흘려들어 버리는 거죠. 우리 인간은 아프니까. 응? 아프니까 그런 거예요. 굉장히 그런 부분은 우리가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것은 본인이 거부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응? 그래서 이제 주의 단계에 들어가면은 상당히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어찌 보면은 그 불일치한 것에 도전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그 다음에 이제 탐구 단계에 가면 이제 굉장히 노력하는 거죠. 알려고. 그러니까 알려고 노력한 만큼 조급해지고, 알려고 노력한 만큼 자기 자신을 속이게 된다는 거죠. 이제 굉장히 이것은 왜 그러냐? 불안이 증가하는 요인도 되고, 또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억제책이기도 합니다. 요게. 그래서 이제 주의는 절박한 내적 요구에 의해 외부 세계를 주기적으로 탐색을 하는 그런 기능이 주의에 해당이 된다. 그 얘기를 보통 하고 있어요. 그래서 31쪽에 보면은 3번에 보면은 프로이트의 심리적 현상의 두 가지 원칙을 계속해서 인용해 보면 외부 세계를 주기적으로 탐색하는 특수한 기능이 생겼다. 절박한 내적인 요구가 일어날 때 그 자료가 즉시 익숙해지기 위해서다. 이제 외부에서 자극이 오면은 내가 탐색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알아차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이제 이 절박한 내적 요구가 일어날 때 이제 그 외부 자료에 내가 익숙해져야죠. 그리고 이제 외부 자료에 오면은 내부가 항상 반응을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그 반응을 할 때 적절하게 반응하기 위해서 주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기능이 바로 주의다. 외부 반응에 대응하기 위한 내적인 하나의 도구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감지라고도 하는데 notation을 표기라고도 하죠. 그래서 감지 체계가 도입됐고 그 감지의 과제는 주기적인 의식활동의 결과를 저장하는 거다. 그리고 이는 우리가 기억이라고 부르는 것의 일부다. 그러니까 비오는 기억을 버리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여기서는 기억의 일부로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다시 말하면 기억을 버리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최종 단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상담하거나 이럴 때 그것이 적어도 옛날의 기억을 버리라는 거지 그 당시에 필요한 진실성을 담지하고 있는 자료들은 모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것은 나중에 기억의 일부가 되겠지만, 이제 그런 차원으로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챕터 3. 진도가 빨리 나가는 것 같습니까? 요게요, 천천히 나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빨리 나가는 건 아니에요. 자, 우선 이 자료부터 볼까요? 자료부터 보면 이해가 빠르겠죠. 그죠? 3단계로 제가 해놨죠. 챕터 3과 4는 뭐에 대해서 얘기를 했냐면 베타 요소와 알파 요소, 그리고 베타 요소를 알파 요소로 바꾸는데 알파 기능이 작용하는 거죠. 수도 없이 얘기했습니다. 수도 없이 얘기한 걸 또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베타 요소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물 자체, 일종의 감각적인 것, 물질처럼 느껴지는, 어쩌면 생명이 없는 것처럼 어떤 물질 세계 그 자체로 느껴지는 감각적인 거예요. 인간에게는 아직 알 수 없는, 다시 말하면 의미부여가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물 자체다. 그리고 이것은 뭐예요? 소화되지 않은 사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알파 기능이 파생되는 것은 베타 요소입니다. 자, 그렇다면 알파 기능이 파생됐다는 얘기는 베타 요소의 잠재력이 있단 말이에요, 없단 말이에요? 잠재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베타 자체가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어찌 보면은 의도가 있는 것, 그러나 아직 그 의도가 드러나지 않는 것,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베타 요소는 아이가 소화를 못 시켜서 엄마에게 던져버리는 똥덩어리와도 같지만 그 똥덩어리는 버려서는 안 될 귀한 똥덩어리라는 겁니다. 이 베타 요소는. 똥덩어리처럼 혐오스러운 것처럼 내가 느낄 뿐이지 아이에게는 소중한데 그 아이가 소화시킬 능력이 없어서 일단 토스한 겁니다. 엄마한테. 아, 우리 내담자들이 그런 경우 참 많죠. 내담자들을 막 힘들게 얘기하는데 그 상담자는 너무 힘들잖아요. 너무 힘든데 그 상담자는 힘드니까 자꾸 그것을 내담자한테 받기도 전에 그냥 공중에 있는 걸 폭파시켜버리든지 <laughs> 아니면은 막 던진 거를 막 도로 막 집어넣으려고 막 그 내담자는 꾸역꾸역 쳐박죠. 보여요? 그 장면이? 그 내담자가 던지는 거를 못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왜 그럴까요? 받을 힘이 없어. 응? 그렇게 힘들게 내 던지는데. 그리고 왜 그러면 내담자는 던질까? 그게 내담자는 독이거든요. 내담자한테는. 필요한데 그게 필요 없는 독이 아니라 필요한 독이에요. 그런데 필요한 독인데 그 독을 해독할 능력이 아직 내담자한테는 없습니다. 그 독을 해독할 능력이 알파 기능인 거죠. 아직 힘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 자료가 필요하긴 한데 내가 해독을 못해. 그게 독이 있어서. 그래서 엄마한테 주는 거죠. 그러면 엄마가 그것을 해독해서 아이한테 되돌려줬는데 엄마도 힘이 없어. <laughs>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엄마가 더 아파. 아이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아버지가 아이 죽였잖아. 바로 그런 현상입니다. 아이가 깽깽 울어. 아이는 아버지가 게임하러 간 걸 알아. 애기가 왜 모르겠어요? 지 돌봐주지 않고 도망간다는 걸 왜 모르겠습니까? 지 살라고 낑낑대죠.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 낑낑대는 아이가 귀찮아. 이 전번에는 엄마가 그랬죠. 엄마가 중독자가 아이 죽였죠. 이번에는 아버지가 죽였죠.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 소용없어. 다 죽여요, 아이는. 근데 왜 아이를 죽이냐? 나도 내 안에 있는 독을 소화를 못 시켜가지고 그 독 좀 빼볼까 하고 <laughs> 이제 게임하러 가는데, 아, 이놈이 독을 더 주거든. 그러니까 얘가 사람으로 보이겠어요? 괴물로 보이지. 그 순간 괴물로 보입니다. 자기가 죽게 생길 때는. 그래서 그냥 그 아버지가 아이 죽인 게 아니라 괴물을 죽인 거예요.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은 다 괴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괴물을 죽였는데 나중에 보니까 지 새끼 죽인 거죠. 응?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응? 그래서 부모가 힘약해서 알파 기능이 부족하면 결국은 아이가 주는 베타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응? 받아들일 수가 없으면 그걸 공중에 띄우든지 해야 되는데 그냥 그거를 도로 해가지고서 이제 아이를 숨막히게 죽이는 거죠. 그래서 베타 요소는 투사적 동일시에 적합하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투사적 동일시라고 하는 것은 던져버리는 거예요. 베타 요소는 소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소위 방출 기능밖에 없어요. 베타 요소는. 소화를 시킬 수 없기 때문에 버려버리는 기능만 있다는 거죠. 베타 요소는. 그러니까 아이가 할 수 있는 거는 유일하게 버리는 겁니다. 짜증내고 버리고 던지는 일밖에 못해요. 아이는. 그 소화를 못 시키니까. 그런데 그것이 정말 필요 없으면 괜찮은데 필요한 걸 던진다는 거죠. 자기가 소화를 못 시키니까. 그래서 엄마더러 소화해서 다시 주십시오. 예를 들면 아이가 소고기를 먹고 싶어. 근데 씹지 못하니까 뱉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아, 뱉어버린다고 엄마가 안 주면 되겠어요? 씹어서 아이가 먹을 수 있게 다시 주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그때 먹는 거하고 똑같아요. 필요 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 베타 요소는. 아이가 필요한데 소화를 못 시켜서 던져버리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도 괴로우니까. 그리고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는 의식적으로는 몰라요. 본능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필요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베타 요소는 행동으로 내뿜는 것에 적합하다. 그리고 이제 베타, 알파 기능은 베타 요소 안에 있는 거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의미 없는 감각 인상, 어떤 물체화도 같은 감각적인 거죠. 그것을 베타 요소를 의미 있는 정감적 이미지로 바꾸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의미가 있는데 아직은 그 의미가 구체화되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의미가 어렴풋이 생기기 이제 막 원시적인 사고라고 그러죠. 이제 사고가 시작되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 사고가 구체화되지 않을 때는 뭐로 나타납니까? 이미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베타 요소를 의미 있는 시각적 이미지로 바꿔. 아직은 전혀 언어도 아니고 개념도 아닙니다. 의미 있는 시각적 이미지로 바꿔서 의미를 일으킬 수 있는 씨앗이 되게만 한다는 겁니다. 씨앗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각적 이미지가 알파 요소다. 그 알파 요소로 변형시키고 내담자가 자각하는 모든 감각 이상과 모든 정서에 작용하는 게 이제 알파 기능이고, 또 의식적인 생각과 추론을 위한 기능이 있어요. 이 알파 기능은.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추론을 하고 사고를 추출해내고 의미를 생성해내는 기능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알파 기능이 뭐냐면 사고의 짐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생각하기가 힘드니까 벗어 던져버리기 위해서 생각하기를 무의식으로 추방시켜버린다는 거죠. 놀라운, 이것은 정말 비욘의 놀라운 사고입니다. 자, 분명히 알파 기능은, 이건 새롭게 나온 거잖아요. 지금까지 안 들었던 얘기죠. 알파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베타 요소를 의미 있게 만드는 거다라고만 나왔는데 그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이 버겁다는 얘기죠. 우리 그럴 때 많아요, 안 많아요? 많죠. 그러니까 의미 있게 만들어야만 되는데 이걸 의미 있게 충분히 못 만들 때는 임시적으로 무의식에 저장하거나 무의식으로 내쫓아버리면 내 안에 있긴 하잖아요. 그러면서 내 안에서 잠재적으로 일종의 그 이미지 상태로 보관이 될 거 아닙니까? 그것이 나중에 꿈이나 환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나타날 거 아닙니까? 그 당시에 의미 있는 사고로 발전시키기가 어려우니까 방어기제가 발동해가지고 무의식 속으로 방출해버리는 역할까지도 알파 기능이 한다. 새로운 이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안 봤던 이렇게 새로운 것이 나올 때 하나씩 주섬주섬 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우리가 알았던 것보다 하나씩 하나씩 이제 늘어가잖아요. 그렇죠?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이제 알파 요소. 알파 요소는 정서적 경험과 관련된 감각 인상이, 자, 그 베타 요소가 말이죠. 정서하고 전혀 무관하냐? 그렇지 않다고 그랬잖아요. 그 속에 알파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정서적인 요소를 끌어들이려고 하는 요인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정서와 완전 무관한 게 아니에요. 정감이 아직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정감과 관계 맺고 싶어하는 욕구가 베타 요소에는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이 있기 때문에 정서적 경험과 관련이 되는데 본인이 정서적으로 못 느낄 뿐이에요. 지난번에 내가 그 얘기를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스포츠카를 사왔다 그랬잖아요. 빨간 스포츠카를 사왔다 그랬잖아요. 빨간 스포츠카를 사왔는데 처음에는 너무 별 생각 없이 그냥 좋다, 이건 아버지 차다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갑자기 싫어져서 그 빨간 차가 막 혐오감이 생기고 두려움이 생겼어. 알고 봤더니 어렸을 때에 그 빨간 차에 칠 뻔한 그런 경험이 있었던 거죠. 처음에 봤던 빨간 차는 베타 요소야. 나한테 별 의미가 없어요. 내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그 빨간 차는 나의 정서와 만날 수 있는 씨앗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감적으로 전혀 관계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정서적으로 링크를 못하고 있었을 뿐이죠. 그때까지만 해도 선택된 사실이 아니죠. 그냥 일반적인 그냥 빨간 차 하나예요. 그런데 내 정서가 개입되면서 혹은 내 상처와 내 컴플렉스가 개입되면서 그 사건은 특별한 사건이 되죠. 특별한 차가 됩니다. 이럴 때 그것을 비유는 뭐라고 그러냐면 selected fact, 선택된 사실로 얘기를 했습니다. 선택된 사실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굉장히 주관적이에요. 객관적이 아니에요. 나만의 특별한 경험이 개입된 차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 차가 베타 요소였던 차가 나의 정감과 연결되면서 알파 요소로 바뀌고 나한테 특별한 의미를 주는 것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내담자가 왔다 그러면서 뭐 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아하, 아무 생각이 없는 듯이 얘기를 해요. 아, 예를 들어서 어제요 슈퍼마켓에 갔는데요. 아, 예쁜 장난감이 있더라고요. 차가 있는데 아, 멋있었어요. 애들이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얘가 시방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지 엄마 얘기도 아니고 아버지 얘기도 아니고 학교 얘기도 아니고 공부에 대한 얘기도 아닌데 왜 이런 얘기를 하지? 아직은 그 아이가 베타 요소예요. 그런데 뭔가가 있는 거죠. 근데 뭔가를 알아요, 몰라요? 모릅니다. 필요해.
필요해. 분명히 이 아이한테 필요해. 그래서 얘기를 했어. 근데 상담사도 띨띨한 상담사라 몰라. 그래? 야, 응, 그랬구나. 공감해 주라고 그러니까. 그랬구나. 그랬어. 그래. 너 혼자 갔니? 뭐, 아빠랑 같이 갔니? 그거 좋았니? 그리고 이제, 지는 빨리 이제 가출한 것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잽싸게 이제 들은 척 만척하면서 잽싸게 이제 가출로 샥 데리고 와. 이게 대부분의 상담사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주제를 정해놓고 문제를 기억하기 때문에 그래 대충 마무리 짓고 들어준 척을 해야 되잖아요. 진실을 외면하는 겁니다. 이게 오를 거부하는 거예요. 내담자가 얘기하는 것은 진실하고 관련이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자기 치료하고 관련되는 얘기하지 그 짧은 시간에 쓸데없는 얘기 안 합니다. 근데 상담사가 쓸데있고 없고를 상담사가 판단한다는 거죠. 주제를 정해놓고 상담 목표를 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